너, 통이, 너, 지도 긴장했구만 지금. 통이 너, 통이, 너 어디 나갔다 왔어 지금? 어? 이 새끼 그냥 혼날라고. 너 어디 갔다 왔어? 지금 어디 갔다 왔어?
이리 와.
어? 어디 갔다 왔어? 이씨 혼날라고 그냥. 여봐, 여기 봐, 여기 봐봐. 너 어디 갔다 왔어?
너 어디 갔다 왔어? 밖에 싸움하고 왔어? 여기 봐. 여기 봐. 어디서 꼬리를 탁 타. 너 지금 어디 갔다 왔냐고? 어디 갔다 왔어? 밖에 가서 싸움하고 왔어? 어? 누가 문 열고 나가라 그랬어? 니 이제 산책 없어. 너는. 어? 니 산책 없어 이제. 어디 도망가 어디?
통이 때문에 너무 속상해. 통아. 어? 여기 봐봐. 통이. 통아 여기 봐봐 얼른. 여기 봐 얼른. 통이 얼굴 봐봐. 통아 얼른. 용서해 줄게 얼른. 통이 사랑해. 통아. 나가면 안 돼요. 알았어? 통이 나가면 안 된다. 알았어? 이리 와. 팡팡 해줄게. 일어서. 통이 일어서 얼른. 이리 와. 이리 와. 나가면 안 된다, 통이.
이리 와.
이리 와.
앉아봐. 통이 앞으로 와. 통아. 통아 앞으로 앉아봐봐. 여기 누나 앞으로 와. 누나 앞으로 와. 거기 앉아봐. 여기 봐. 얼굴 봐봐.
나가면 안 돼요. 대답해. 통이. 통아. 누나 봐봐 얼른. 여기 봐봐. 여기 봐봐. 나가면 안 돼요. 통이 대답해야 돼. 나가면 안 돼. 알았지? 알았어? 나가면 안 되지. 얼마나 놀랬다고. 야, 우리 봉봉이가 안 나간 게 나 웃기다 진짜. 응? 문 열고 나가버렸어? 대박아. 형아 몸에서 이상한 냄새 나지 지금. 어. 형아가 지금 문 열고 나가버렸단다 지금. 통 이쪽으로 와. 통아 이리 와봐. 통이 이쪽으로 와. 와, 진짜 이 말씀 말기는 정말이지. 응? 기가 막히다 우리 통이는 정말. 오야, 작가 이제. 응? 눈곱 <laughs> 눈곱. 이 새끼야 눈곱이 발등 찍었다 지금. 누구랑 싸웠어? 누구랑 싸웠어? 지금 대중이랑 싸운 것 같은데? 밖에 누구 있었어? 지금 네가 만져달라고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, 통아. 네 지금 엄청 혼났잖아. 응? 통아.
밖에서 싸움 한 판 하고 왔어? 뭐? 나가면 안 돼. 알았어? 통이? 에이그.